What's up everyone? What's up everyone? This is Tina from Korea. 안녕하세요 여러분. 티나입니다. 아, I did wink.
If you steal the show.
디즈니 픽사의 새로운 애니메이션이죠. 저도 영화관에서 정말 <laughs> 재밌게 봤고 이제 엘리멘탈의 해외 반응 영상입니다. 어쨌든 해외 반응을 좀 한마디로 요약을 해드리면 이제 폭망, <laughs> 대폭망. <laughs> 도대체 무슨 일인지 같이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엘리멘탈의 감독 피터 손이죠. 한국명이 이제 손태윤 감독님. 전작이자 데뷔작인 굿 다이노 연출도 하셨었는데 그 작품도 사실상 흥행에 실패한 작품으로 보고 있는데 이제 그 굿 다이노도 삼억 구천만 달러 정도 수익을 올렸었다고 하는데요. 이번 작품의 상황이 더 좋지 않다고 합니다. 마케팅 비용을 빼고 제작비 회수만 생각을 하면 사억 달러 정도는 극장 수입이 필요한 상황인데 칠월 이일 기준 현재까지 일억 구천 달러라고 합니다. 이제 뭐 사실상 그 뒤에 더 흥행 수익이 늘어나는 경우는 없고 보통 이제 초반에 막 찍고 서서히 내려가는 그림이잖아요. 이제 그런 거 생각해 봤을 때 제작비 회수는 사실상 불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심지어 픽사 애니메이션 이십팔 년 역사상 가장 낮은 최악의 개봉주 성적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유감입니다, 정말. 정말 신기하게도 이제 우리나라에서 엄청난 성공을 하고 있죠. 우리나라가 지금 거의 해외 수익은 일 위거든요. 우리나라가 십칠 점 삼 million dollar. 우리가 차이나보다 더 높아요. 우리가 중국인들보다 그 영화를 많이 보고 있어. 중국이 십사 million dollars. 그 뒤로는 멕시코, 프랑스, 뭐 오스트레일리아 가는데 아시아 국가들이 없어요. 뭐 개인적으로 동아시아 국가에서 또 흥한다? 아시아 국가에서 흥한다? 뭐 이것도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가 문제인지, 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좋아하는데 <laughs> 왜 인어공주랑 이렇게 반대로 가는 거야? 인어공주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엄청 싫어했잖아. 근데 미국인들은 꽤나 좋아했죠? 미국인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여러분. 그냥 단순히 아, 좀 이렇게 재미없다, 노잼이다, 지루하다 뭐 이런 수준이 아니고 아, 픽사의 몰락이구나, disaster다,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우선 볼게요. 지금 이 thread 좋아요가 <laughs> 삼십 점 칠 케이죠. 그러니까 확실히 클래스가 좀 다르긴 하죠. Elemental is doing so badly in the box office. Pixar has resorted to making fake audience reactions with a fake cam rip to promote it. This is a cringe. 자, cringe라는 단어는 제 채널 구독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단어입니다. 오글거리는 이런 뜻이죠. 영상 볼게요. 이거 보셨어요, 여러분? 저는 이제 아는 영상인데
Save it for the wedding. Hey! Yo, yo, yo! Got to be my date, 'cause check it out. I'm all grown up, and I smell good.
어, <laughs> 이거, 이거 진짜 픽사에서 만든 거라니까.
<laughs> 여기 나오는 이제 클로드라는 등장인물 기억나시죠, 여러분? 클로드를 이제 엄청나게 밀어주는 이 마케팅 때문에 이제 제이의 그루트로 만들려는 <laughs> 그런 억지스러운 마케팅 때문에 이제 해외 팬들이 많이 조롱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The funniest thing about this video and those like it is dozens of people I saw on Twitter saying, "Wow, this guy is really annoying, guess I'm skipping this." And then other people in the comments practically begging them that Cloud is really only in the movie for one or two scenes and has no relevance to the plot. 심지어 이제 픽사 측에서 이 클로드라는 캐릭터를 엄청 밀고 있는 것 같은데 영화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클로드 비중 거의 먼지죠, 먼지. Wait, is this real? Cause this is a new low for Pixar. 뭐야 이거 진, 이거 찐이야? New low for Pixar 하면은 이게 픽사의 새로운 밑바닥이다. 약간 이런 느낌. 그러니까 밑바닥이 계속 있었는데 또 밑바닥이 또 나왔어? 그러니까 이런 느낌의 이제 조롱성 댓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Who the fuck is Claude? 아니 말 클로드가 누군데? <laughs> 너무 원초적인 질문이며 원초적인 분노가 느껴지지 않아요? 댓글에 실없는 농담 오고 가고 있습니다. Satan. That's just sad for them and creepy <laughs> in some way. 아, 뭔가 픽사 슬프다. 그리고 좀 기괴하다. 아, 이거는 이렇게 읽어야 됩니다. Nobody. Nobody likes kid characters. <laughs> 그 누구도 애 캐릭터 좋아하는 사람 없다. Even if the reaction were real, Pixar would be promoting piracy, which you realistically should do for this movie. 저 영상 안에 관객의 리액션들이 찐이라고 해도, 그렇다 해도 지금 픽사가 뭘 promote하는 거야? 뭘 홍보하는 거야? Piracy. 이거 우리나라 말로 해적판이죠, 해적판. 아, 해적판이라는 말이 이제 미국 영어에서 온 건가? 신기하다. 여기서도 piracy라는 말을 쓰네요. Anyway, 불법 촬영 홍보하는 거다. 그리고 뒤에 뭐라고 코멘트를 붙이냐면 현실적으로 말하면 이 영화 보려면 그냥 불법 촬영물 보는 게 더 나음. 약간 이런 식의 코멘트가 붙었죠. 그랬더니 <laughs> 대대세 아, 못됐어. But pirating, it makes more copies. What we need to do is remove copies. <laughs> 하지만 불법 촬영을 한다는 건 엄청나게 많은 영상들이 퍼져나간다는 거 아니냐. 우리가 해야 되는 건 그것들을 지워야 하는 거다. <laughs> 와, 진짜 개너무해. 아, 영화 이 정도야? I don't think it's even worth <laughs> pirating. 아니, 심지어 불법 복제를 할 가치가 있는 영화기는 해. 그러니까 불법 복제할 영화야 이게? <laughs> Ain't no way this is real, right? 아, 이게 찐, 이게 찐일 리 없어. 그치? It's a real advertisement. 이거 찐 광고야. Made by Pixar. If I ever see this character again, I'll commit acts of violence. <laughs> 여러분, 이거는요, 뭐가 웃긴 거냐면 이 댓글은 이 말투가 웃긴 거야. 이 말투가 굉장히 formal합니다. 굉장히 공적이고 어디 공문서에 들어갈 법 그런 말투로 <laughs> 폭력성을 드러내고 있다는 게 굉장히 웃긴 포인트이기 때문에 그걸 좀 캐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이 캐릭터를 보게 된다면 저는 폭력적인 행동을 할 것입니다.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In Elemental, this guess actually was true and I'm genuinely not surprised. 아마 개봉 전에 내용이 대충 어떨 것이다 라는 짤이 돌았었나 봅니다. 근데 이거 그거죠. 우리나라에도 등장인물만 보고 아, 이거 무슨 내용이겠거니 하고 막 뚝딱 대본 쓰는 짤들 많이 돌아다니잖아요. 뭐 예능도 그렇고 뭐 그런 느낌이죠. In Pixar's Elemental, two opposites have to go a journey together and annoy one another, but then develop a bond. Then there's a misunderstanding before the third act and they get mad and separate. Then realize they love one another and rescue each other at the end. Just a guess. 너무 똑같죠? <laughs> 이거는 뭐 좋아요가 엄청 많은 건 아니지만 네, 제가 좋아하는 색드립이 <laughs> 들어가 있어서 읽어보겠습니다. If they don't fuck <laughs> or have awkward jokes about burning sensations, I don't want it. <laughs> 나는 이런 장면이 없으면 안 볼 거야. 막 이런 느낌. At the end, they could climb into a kettle together and it whistles and steam pours out. Pixar, feel free to pay me fifty million dollars or whatever. <laughs> There will be a Cards movie by twenty thirty. Mark this comment. <laughs> 이거 성지순례 될 거다. 카드에 이제 그 스페이드랑 퀸이랑 뭐 이런 거 있죠. 그런 거 관련된 <laughs> 영화 나올 거다. 아, 이거 진짜 웃겼는데 이거 엄청나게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그 인터넷에서 좀 핫해진 사진인데요. The woman browsing Facebook on her laptop during Elemental <laughs> today. <laughs> 지금 영화관이고요, 여러분. <laughs> 왼쪽 아래 보이시죠? 저거 랩탑, 노트북으로, 심지어 노트북으로 페이스북 하고 있는 여자라고 합니다. Who brings a laptop to a movie theater? I can't with these people. 진짜 어떤 미친놈이 영화관에 랩탑을 가져가요? <laughs> 이 댓글도 똑같죠. Who the fuck brings a laptop to a movie theater? <laughs> 아니, 어떤 새끼가. 이 사태에 대해서 다들 와, 진짜 아, 미친 사람들 많구나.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아, 나 이거 웃겼어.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유머 코드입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재밌는지 봐주세요. In this shot from Elemental, you can see that there is a water in the glasses, implying that cannibalism is normal in this society. <laughs> 아, 나 이런 게 재밌어. 재미없어요, 여러분? 나 왜 이렇게 재밌지? 댓글은 당연히 드립 천지들입니다. I mean, <laughs> I mean, we're made of meat just like the animals we eat. Maybe that water is harvested from lower water life forms. Do you think there are vegan water people who insist on drinking only other kinds of liquid? It's okay, they're drinking urine.
네, urine 하면 소변입니다. 소변. Elemental is gonna be the next huge box office disaster. I think Pixar needs a bit of overhaul to remain relevant in the animation space. What worked for them in the mid two thousands clearly isn't working now, and they can only rely on nostalgia for so long. Spider-Verse have shown that animation can be so much more than the same old C G I we see in Pixar movies. So I would like to see them experiment and try new things. The talent is there. They just need a bit of shake up. 이게 바로 critic이지. 이게 바로 criticize지. 비평이죠, 비평. 그래서 미국인들 지금 보고 있는 방향이 이런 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가복제 너무 심하고 옛날 옛날에 유행하던 그 애니메이션 그대로라는 거지. 그러니까 뭐 서사도 똑같고 애니메이션 모양도 똑같고 너무 촌스럽다는 거야. 그 옆 동네 스파이더맨 Across the Universe 진짜 정말 멋있었죠. 탤런트가 거기 있으니, 이제 픽사에 정말 많은 재능들이 모여 있으니 이제 shake up, 뭔가 이렇게 한번 차자작 뭔가 이런 것들이 필요한 상황인 것 같다. 굉장히 좋은 댓글이죠. 난 이런 댓글 남겨주는 고객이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I was pretty sure that they had already made this movie like at least four times. 이거 좋아요가 엄청 많이 받은 댓글인데, 그러니까 최소 이 영화를 네 번은 만든 것 같아. 이미 자가복제 네 번 했다라는 의미일 수도 있고 그냥 옛날부터 계속 만들어낸 그 영화인 것 같다라는 거죠. Seriously, what if X were people is Pixar M O? 만약 X가 사람이라면 어떨까? 이게 픽사라는 거야. 뭐 주토피아 같은 뭐 그런 느낌인 거죠. The fact the water guy almost immediately delivers the thesis statement for this film in the trailer as boringly as possible says a lot about how generic this whole project has been. Generic 하면요, 이게 기본이 있잖아, 기본. 그 아래라는 거. 근데 막 최악의 이런 느낌이라보다는 정말 진부하고, 지금 저 water guy가 thesis statement를 하는데 이 영화 주제를 던지는데 진짜 개 지루해. 그걸로 이 프로젝트가 얼마나 별로인지 알 수 있다. Pixar is being beaten by its competitors nowadays. The stranglehold they had on the animated film industry is over. In fact, they have been replaced by many people. Huh. 픽사가 이제 예전에 그걸 좀 많이 잃은 것 같다라는 평을 많이들 하네요. 이제 이분들은 많은 권태감과 이 진부함에 치를 떠는 것 같은. 그리고 여기 나오는 이제 막 픽사가 마케팅하는 방식, 사실 뭐 이민자의 서사 같은 것도 뭐 미국인들이 공감을 못한 것 같다. 미국인들은 이민자가 아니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혹시 계시다면 절대 아닌 게, 그들은 이민자의 서사에 저희보다 더 잘 알아요. <laughs> 왜냐면 실제로 이민자 사회에 사는 사람들이고 오히려 그들이 알면 더 잘 안다 이런 느낌입니다. 다만 이민자 서사에 대한 어떤 악평은 없어요. 이민자 서사가 지루하다, 뭐 이민자 서사 알 바 아니다 이런 내용이 아니라 사실 이민자 서사보다 어떤 이 전체적인 서사에 더 집중을 하는 듯한 후기인 것 같습니다. So thank you for watching everyone and see you on my next video. Bye.
I'm not jealous, watch me go.